안녕하세요. 투자자 순수보이입니다. 오늘은 노원 도봉 강북을 시세 트래킹 했습니다. 노도강이라고도 부르죠. 이제 서울 전체 지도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노도강은 서울 가장 북쪽에 있는 세계 구로서 오 급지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비슷한 위상으로는 이제 구로구 금천구인데 차이점은 이제 강남으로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지하철이 있냐 없냐입니다. 노원구에는 이제 칠 호선으로 강남으로 직통으로 들어가는데 워낙 정차역이 칠 호선에 많아서 빠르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낫죠. 그래서 저는 노도강 중에 칠 호선이 있는 노원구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노도강에서 여섯 개 단지를 뽑아봤고요. 투자금이 가장 적게 들어가는 단지도 평형별로 뽑아봤습니다. 노도강은 전체적으로 삼십 평대 가격 구조가 이제 사억 후반부터 뭐 십이억 정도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물건들을 찾기가 쉽죠, 서울에서. 하지만 이제 급지가 서울에서 제일 낮은 곳이기 때문에 절대 가격이 적다고 현혹되면 안 됩니다. 가치 대비 가격이 싼지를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위치에 있는 단지를 우선적으로 좀 선정을 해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강남까지 출퇴근 시간이 웬만큼 가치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항상 강남을 기준으로 교통 입지를 봅니다. 그래서 빠른 곳은 노도강에서 사십 분대, 느린 곳은 한 시간이 넘어가죠. 네, 가치적으로 차이가 나는 요소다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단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계동과 상계동에 있는 중계동, 상계동 생활권입니다. 대규모 택지이고 거의 전부 구축입니다. 지도 중간에 보이는 이 당현천을 기준으로 상계동과 중계동이 나뉘는데, 중계동에는 유명한 학원가가 있죠. 네, 학원 입지가 강하기 때문에 주변 단지들이 좀 비쌉니다. 구축이고 역세권이 아닌데도 십억대가 넘어가죠. 첫 번째로 제가 뽑은 단, 단지는 이제 양지 대림입니다. 이제 학원가 중심에 있는 단지는 아니에요. 조금 이만큼 거리가 있는데 충분히 가깝고 주변에 있는 중학교도 좋은 학교가 있어서 좋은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생활권 내에는 전체적인 단지들은 학군을 생각하고 들어오는 거주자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은 중고등학교까지 다녀야 해야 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전세 수요가 있는 전형적인 학군지입니다. 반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상계주공 사 단지가 있죠. 얘는 더 오래된 이제 팔십팔 년식입니다. 충분히 중계동 학원가까지 학원을 다닐 수 있지만 중계동 내 중학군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분명한 학군 입지가 차이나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여기는 칠 호선이 가까운 장점이 있죠.
재건축 기대감도 높은 단지입니다. 학군지 단지들은 기본적으로 이사를 꺼리기 때문에 이렇게 전세가가 조금 높게 형성이 됩니다. 지금 양지대림이 육억대에 형성이 되어 있죠. 반면에 상계주공은 상대적으로 삼억 육천으로 전세가격이 낮아요. 연식이 오래돼서기도 하지만 학원가의 일단 학군지로서의 역할이 분명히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하철이 상계주공 사 단지에서 그렇게 가깝진 않아요. 걸어서 십 분 정도 걸어야 돼서 실제 강남까지 출퇴근 시간이 어, 양지대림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어, 사 분 정도 차이 나네요. 삼 분 정도. 그래도, 어, 분명 다른 생활권의 성격의 입지가 있죠. 이제 교통이냐 학군이냐 이런, 어, 대립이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거래 흐름을 가져왔는데요. 양지 대림이 확실히 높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가, 전세 가격도, 어, 항상 우위에 있습니다. 노원은, 어, 교통보다는 학군의 입지가 더 우선시 된다라는 것을, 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공이라는 이 브랜드가 민간 브랜드와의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연식도 차이가 나고 사람들이 선호도가 그거에 따라서 갈릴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상승장에 양지 대림과 상계주공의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도리어 지금 팔억 칠천만 원이고 상계주공이 양지대림이 팔억 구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천만 원 차이 나는 게 가격적으로 가격 차이가 확 줄어든 것 같아요. 양지대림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상계주공과의 가격 차이가 확 줄어든 상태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이 석계역 바로 역세권에 있는 월계 풍림 아이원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오른쪽 중랑천, 왼쪽은 지상철, 그리고 아래쪽은 북부 간선도로가 있어서 약간 섬 같은 느낌의 생활권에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도 이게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강남까지 거리가 사십 분대로 가치적으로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위쪽에 광운대역 차량 기지랑 물류센터, 뭐 시멘트 공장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낙후된 인프라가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개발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저는 이 개발 계획이 상당히 오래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직 좀 먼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십 년에서 이십 년 안쪽으로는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호재성 이슈가 생기고 가격이 반영이 되면서, 어, 이 지역에 대한 가격 상승을 노려볼 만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호재로 인해서 전체적인 생활권의 가격이 오르게 된다면은 이 생활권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아파트부터 가격이 오를 거고, 저는 그게, 어, 초역세권인 풍림아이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가격은 칠억 칠천에서 전세 오억 삼천으로 투자금이 이억 사천만 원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지역은 창동역 하단에 있는 택지입니다.
이게 도봉구고요. 창동이 도봉구에서는 상급지인 지역이에요. 전체적으로 택지로 형성되어 있고 환경이 좋지만 서울 어디든 마찬가지긴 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구축이죠. 그리고 일 호선 지상철이 이렇게 생활권을 반으로 가릅니다. 네, 역세권이긴 하지만 강남까지 접근 시간이 또 한 시간이 넘어가요. 그래서 환경이 좋아도 저는 전체적인 가치가 조금 낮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가격은 칠억 육천, 전세 사억 이천으로 투자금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방금 봤던 월계동의 풍림아이원과 매매가는 비슷한데 전세는 가격이 낮습니다. 풍림아이원이 섬 같은 느낌의 약간 낙후 시설들이 있어서 전체적인 기대 심리가 낮지만 실제 강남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빠르죠. 그래서 그 전세 가격이 좀 더 높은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이 맞는지 한번 실거래 흐름으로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월계 풍림이 근소하게 위에 있죠. 그리고 전세는 항상 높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상승장에 창동에게 이렇게 역전당합니다. 월계에서 강남으로 들어가는 교통 입지 대 창동 환경 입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단지 두 개의 비교를 하는 거는. 실거주 가치는 아직까지 월계가 높기 때문에 향후 결국에 이제 호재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면 월계의 가치가 매매가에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실제 강남으로 들어가는 가치가 어, 가격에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도봉구 방학동의 대상타운 현대입니다. 여기도 어, 단지들이 모여있고 초중고가 잘 구성되어 있어서 소규모 택지라고 볼 수 있고 방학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입지적인 요소들이 좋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강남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거의 칠십 분이 넘어가는 곳으로 교통 입지가 굉장히 애매한 곳이에요. 그래도 일 호선이면은 서울의 주요 삼 대 업무지구인 중구 쪽으로 그리고 곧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중구권으로 출퇴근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오늘 뽑은 마지막 단지입니다. 네, 노원구, 다시 노원구의 육 호선 화랑대역 초역세권에 있는 공릉 구 단지 청솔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는 이백구십칠 세대로 살짝 세대수가 저한테는 아쉬워요. 저는 삼백 세대 이상을 보기 때문에 어, 약간 모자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초역세권으로 강남으로 들어가는데 오십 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파트들이 밀집해 있어서 환경적인 요소가 좋고요. 근처에 서울여대랑 육군사관학교가 있죠. 육 호선으로도 중구 쪽, 어, 업무지구로도 접근이 좋습니다. 가격은 팔억 오천이고요. 전세는 오억으로 투자금이 삼억 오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단지 가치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노원구의 공릉동이라는 위상에 비해서 투자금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두 개 단지를 좀 더 가져왔는데요. 어, 노도강에서 가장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단지를 평형별로 가져온 겁니다. 하나는 공릉역에서 어, 육백에서 칠백 미터 정도 떨어진 한보 에스엔시티입니다. 여기 주변에 아파트가 많긴 한데 약간 난개발된 느낌이에요, 이쪽 부분은. 그래서 투자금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저렴하죠. 나머지 하나는 중계동의 중앙하이츠입니다. 중앙하이츠는 중계동 주요 학원가에서 좀 떨어져 있고 이 상계역이랑 당고개 쪽 이쪽으로 넘어갈수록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 지역이에요. 약간 거주민의 레벨이라던가 약간 주변 분위기가 조금 어, 슬럼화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같은 동이라도 생활권이 조금 갈리는 지역인 것 같아요. 직접 임장을 가보시면은 어, 미세하게라도 좀 느낄 것 같습니다. 투자금은 이억 원이 들어갑니다. 네, 저는 오늘 이제 뽑은 단지를 전체 어, 지도에 올려놓고 서울 전체 지도를 보면서 판단을 했을 때 최종 선택은 월계 풍림아이원을 선택했습니다. 노도강 전체적으로 노원이 학군지로 입지 요소가 되게 모여 있고 강북 전체적으로 이 학군 수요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는 곳이 이 중계동 생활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수도권, 특히 서울은 교통 입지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풍림아이원을 뽑은 거고요. 제가 뽑은 단지들을 서울 전체 지도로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북쪽에 몰려 있죠. 그래서 북쪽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풍림아이원을 고른 겁니다. 이 삼 대 업무지구로 그나마 가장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을 고른 겁니다. 그래서 학군지로 인해서 여기가 도리어 교통 입지가 살짝 평가절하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향후 가격이 교통의 가치에 맞게 좀 반영되지 않을까, 단지별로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뽑은 여섯 개 단지 중에 가격도 두 번째로 저렴한 칠억 칠천이에요. 그래서 투자금도 가장 저렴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한 개 단지를 남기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한 주의 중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들 하고 계신 일 잘 마무리하시면서 이번 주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아파트를 선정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